의견을 가지고 해체한다는 극단적인 수를 보는 것은 정책적인 또 다른 의미를 범합니다.
세종보를 포함한 모든 금강보의 철거를 강력 규탄한다. 세종보는 전국 열여섯 개 보 가운데 유일하게 농촌 지역이 아니라 인구 밀집 지역에 위치해 있고 국토 균형 발전의 상징 도시인 세종시가 정상적으로 기능하기 위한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현 정부가 보수면을 전면 개방한 뒤 수위가 크게 낮아지고 강 바닥이 드러나 흉물스러운 모습이 되어버렸다. 세종호수공원은 세종보 수문을 개방함에 따라 물 공급에 차질이 빚어져서 임시 방편으로 이억 원을 들여 새로운 자갈보를 만드는 촌극이 빚어지기도 했다. 매년 이삼억 드는 보유지비를 아끼기 위해 연간 이십억 수준의 전기를 생산하는 소수력 발전을 포기하는 것은 물론 백십사억 원이나 되는 해체 비용을 들인다는 것 또한 이해할 수가 없다.
우리는 충남의 농업 기반을 말살하고 충남인의 식수를 훼손하려는 문재인 정부의 오만하고 근시안적인 공주보 파괴 시도를 성토하며 공주보 사수를 위해 현명하신 충남 도민과 함께 끝까지 결연하게 싸울 것을 다짐한다.